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5월 25일이고 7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여지없이 주중 흐름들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외국인들이랑 기관, 특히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수세를 좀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에서 순매수를 보여줬다. 이런 것들이 주가 하락을 좀 방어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순매수, 약간 순매수를 좀 보여주고 있지만 계속 숨고르기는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기대 요인들이 좀 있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이게 지금은 좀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들. 근데 최근에 이전에는 좀 다른 움직임, 다른 뭐 원전 관련 종목들은 다 올라갔는데 두산에너빌리티만 올라가지 못했던 불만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거의 다 이제 유사한 원전 기업이라고 하면은 다 유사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딱히 지금 움직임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무거워서 못 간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약간 전반적으로 전부 다 숨고르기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죠. 최근에 좀 좋은 소식들이 하나 있더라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투자를 한 뉴스케일 파워가 루마니아의 SMR로 러시아 대신 에너지 공급을 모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들렸었거든요. 루마니아의 SMR로 러시아 대신해 가지고 에너지 공급을 하는 것들을 모의 실험 후에 원전 건설을 합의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줬는데 이게 뉴스케일 파워란 말이죠. 뉴스케일 파워인데 여기에 대한 지금 소식이 지금 루마니아의 SMR을 단계적으로 추진한다. 이게 부지를 선정을 완료를 했다. 부지 선정을 했다. 이런 소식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일단 그 전 얘기들을 하면 루마니아의 SMR 건설 준비를 위한 시뮬레이터 모의 실험 장치를 공급하기로 밝혔다. 모의 실험의 기간을 거쳐서 양국 간의 SMR 발전소 건설이 최종적으로 합의되면 루마니아의 SMR을 가동하는 미국 외 첫 국가가 될 전망이다. SMR은 원전의 원자로 증기발생기 주요 설비를 하나로 모듈로 일체화한 300메가와트 이하의 소형 원전이다. 이런 내용들인데 일단은 뭐 뉴스케일이 투자를 한 국내 기업들의 수혜를 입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된다. 근데 이게 두산, 삼성, GS가 투자한 뉴스케일 파워 루마니아의 첫 SMR 부지를 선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외 두 번째 부지다. 기술을 배치를 하는 것들을 검토를 하는 뭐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다. 자, 사업 개발을 위해 협력하는 미국 뉴스케일 파워가 루마니아의 SMR을 짓는다는 게 지금 사실상 확정이 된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 있는 것 같아요. 자, 루마니아 원자력 공사 MOU를 체결을 했고, 이 협약은 SNN이, 루마니아 원자력 공사가 SNN입니다. 루마니아 최초 SMR 건설을 위한 엔지니어링 연구기술 검토 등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미국 내 첫 뉴스케일 파워 SMR 부지로 고려되는 도이셰슈티 인허가 활동도 펼친다.
지난해 11월 루마니아에 뉴스케일 SMR 건설하기 위한 협력 합의서를 서명한 적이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부지를 최종 선정을 위해서 협력하기를 고대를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부지 선정은 3년 전 뉴스케일 파워가 체결한 MOU 이후 가장 획기적인 첫걸음이다. 자, 이 부지를 논의됨에 따라서 이 도이셰슈티라고 해서 여기 이 지역에서 짓는 것들을 논의됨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뉴스케일 SMR 건설 사업이 더욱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 초도 원전 초도호기 있잖아요. 초도호기 이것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얘기를 하기에 초도호기에 대한 on-hand 수주를 갖고 있는 것들이 있다. 건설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죠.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에 건설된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죠. 이게 또 이제 건설 계획이 구체화가 되면서 초도호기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수주가 추가적으로 생긴 거다라고 볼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웨스팅하우스가 한국에 인수를 할 수 있을 가능성들, 이게 지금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긴 한데, 이게 뭐 추가적인 소식들은 아직까지 뭐 없는 것 같아요. 과거 인수 도전한 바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목을 받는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게 금액이 좀 어떻게 될지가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2006년 기사이기도 합니다. 이때 아마 도시바랑 경합을 해가지고 도시바한테 넘어갔던 것 같아요. 두산중공업 2006년도 때 웨스팅하우스 인수를 했던 그런 시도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 금액이 25억 달러, 이 두 배인 50억 달러로 매각이 좀 도시바에 매각이 됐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때 같이 경합을 벌인 적이 있는데 도시바는 또 이제 넘어갔죠. 매각을 또 진행이 됐죠. 두산그룹에 따르면 두산그룹의 주력 계열사인 두산중공업이 두산그룹에 따르면 원전 설비 업체인 웨스팅하우스 매각 입찰에 참여를 했지만 우선 협상 대상자에 선정되지 못했다라고 2006년도 당시에 기사가 좀 있었습니다. 인수에 실패를 했다. 근데 이 50억 달러 이 금액이 당시에 있었을까? 뭐 잘 나갔을 때이긴 하니까. 두산중공업이 웨스팅하우스에 인수 나섰던 이유는 바로 원자력 발전 원천기술 확보를 위해서 가장 활발한 원전 건설에 나서고 있는 중국에선 원천기술을 지닌 업체만 원전 프로젝트 주계약자 입찰 가격을 부여를 하고 있다. 약간 이런 원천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뭔가 두산그룹에서 인수에 좀 참여를 했었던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간에 이때 당시에는 도시바로 넘어갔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시바가 54억 달러의 인수를 해서 가져갔는데, 이 지금은 이제 이때랑 자금력에 대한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사실상 세계 민간 원전에 대해서 가장 영향력이 큰 회사를 좀 인수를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이 몸값을 어느 정도로 측정이 될 것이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거죠. 일단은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웨스팅하우스의 뭐 입찰, 매각 이런 이슈들이 나와주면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가능성들이 높겠죠. 일단 이슈가 계속 나와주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이런 이슈가 좀 나오고 난 다음에 좀 아직까지는 뭐 다른 내용들은 없이 조용한 상황들입니다. 그것보다 일단 당장 수주를 받을 수 있는 뉴스케일 파워의 초도호기하고 루마니아의 SMR 건설 계획이 구체화되는 것들, 수주가 증가될 수 있는 요인들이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소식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두산은 이쪽으로 방향을 확실하게 잡은 것 같죠. 두산 그룹 자체에서 5조 원을 투자를 하는 게 소형 모듈 원전 SMR하고 가스터빈, 수소연료전지 등 이런 것들을 5조를 계속 지속적으로 투자를 한다. 미래형 원전으로 미국 뉴스케일은 2022년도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유일하게 표준 설계 인증을 취득을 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2023년도 하반기 중에 SMR 본제품 제작에 돌입하는 것을 목표로 원전 생태계 활성화 관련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다. 자, 지난해 9월 뉴스케일 외에도 SMR 제작 설계 용역 계약을 맺었던 미국의 엑스에너지 등과 SMR 주기기 제작 참여를 추진을 하고 있다. 다각하기 위해서 제작 설비 확대를 위한 투자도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들려줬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이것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이제 최대 주주잖아요. 두산 퓨얼셀에 대한 것도, 이런 것들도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두산 퓨얼셀이 빨리 수주가 흑자가 나면은 캐시 카우 역할들을 좀 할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수급도 좀 양호했는데 주가는 숨고르기 흐름들을 보여줬고 이런 소식들이 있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정리를 좀 해드린 것들이니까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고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